자, 다이너마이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. 에프에이엠이알 세트. 어, 이거 발음 조심해야겠다. 만 칠천 원. 응, 안 뽑아? 나연. 오, 이거 나오면 뽑을만 하겠는데. 바로 갈게. 마크 레인보우 이런 거 싸냐? 어, 테라피 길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저거. 테라피가 옆에 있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하네. 몇 개를 사야 될까, 형들? 와, 야, 이거 비싸다. 애따 개나리. 이거 한번 눌러볼까? 어, 이거는 뽑을만 한데요? 이거는 약간 거래량도 잘 팔리는 것 같고. 어, 이거 뽑을만 한데. 오, 이것도 개비싸네. 오, 애따면 그럼 무조건 일단 나오면 멈출게, 일단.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고 있어. 다이너마이트에서 나오는 건 무조건 댄싱 흑룡을 뽑아야 된다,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예? 나날이 발전해가는 시스템이 있는데 똑같은 것만 구데기처럼 계속 뽑는다? 그런 물량 확보만 계속 돼가지고 가격 계속 떨어져요. 예? 십육만 원? 한 십칠만 원 질렀는데 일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연, 피스메이커 패스. 새로운 게 좀 많이 추가가 되긴 했네, 다이너마이트에. 뽑을만 하다. 지십팔 청, 청룡 이거 얼마인지 보자. 청룡 삼천육백 원. 장난하나. 이걸 사려고, 이걸 뽑으려고 십육만 원을 태울 순 없지. 장두리 테라피 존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뻐. 와, 테라피 투였으면 존나 비싼 건데 아깝다. 인정? 어, 인정. 와, 솔직히 다이너마이트에는 투를 넣었어야 됐는데 원을 넣었네. 실수하네. <gasps> 에따 개나리다! 가자! 어? 갈까? 두 번째, 두 번째 나한테 뽑을까? 이거 두 번째 나오긴 하지, 다이너마이트도. 두 번째에도 나오지. 이 두 번, 그러니까 두 번째 칸에도 나와? 오케이, 그럼 패스. 어, 좋긴 한데, 어, 비싼데, 이거. 삼만 이천 원인데, 이거, 물량 잘 팔려가지고 뽑을만한데. 첫 번째 칸이라 패스. 저격기가 아닌데 치어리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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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 아, 아, 뽑을만하네요. 예. 갑니다. Let's go! 나구산 얼마야? 쥐돌이 삼십 일짜리. 싸구려구만. 음. 근데 괜찮아. 내가 쓸 거기 때문에. 안 팔아도 돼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구성품이 쓰레기다, 오른쪽이 근데. 가자!
왜 나구사만 뽑혀? 안 돼! 내 돈! 아! 나왔어, 뭐야! 저격 기간 영구제 있고요? 저격 기간 영구제도 있고요? 퍼니 기간 영구제도 있고요? 더 갈까? 더 갈까? 계속 박으라고? 아유, 표현이 너무 야하다, 야. 응? 이거 개소리 아니냐! 어? 십육만 원 질러가지고 저격기간 영구제 하나 얻으려고 이걸 뽑아? 하, 선 넘네. 많이 지르면 이득 많이 본다고요? 그래요? 그럼 딱 천 개만 더. 나구사만 나오는데? 나구사만 나오는데? 내 돈! 누구야? 누가 많이 뽑으면 많이 뽑을수록 좋다 그랬어. 어? 누구야? 오백 개만 더. 라스트. 딱 이 칸은 오백 개만 더. <gasps> 나다! 자, 그러면 두 개를 뽑았고, 하... 오십만 원 캐시가 남았는데 여기서 그만하면 솔직히 유튜버가 아니지. 어? 진정한 유튜버는 더 질러서 다른 걸 뽑아야지. 응? 그치? 그게 맞지? 응? 트와이스 나연의 티알지 개나리. 아, 삼십 일이네. 패스. 블랙스웨거 백 영구제 트와이스 체형 그거 아니야? 그거 안 뽑아? 그거 아니야? 헉! 마크랑 버블 영구제 두 개 떴는데? 응? 안 뽑아? 엘프랑 초코쿠키 영구제. 근데 엘프 첫 번째 칸이라 패스. 애따 개나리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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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따 개나리 나왔다 얘들아! 나왔다! 여기서 승부 본다. 여기서 승부 본다. 나왔다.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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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들아 나왔다. 얘들아 나왔다. 근데 구성이? 음, 정말 쓰레기 같구만. 레어칸도 보고 돌려야 된다고? 응? 너나 봐? 담아주세요! 다른 거 필요 없어요! 와, 씨발! 왜 하필이면 첫 번째 캐릭터!
안 나온다, 안 나온다! 영자님, 저 화내요? 예? 적당히 가능하세요? 조명 적당히 주세요. 예? 적당히 하시라고요. 이거 맞냐, 얘들아? 씨엠 네온에 십오만 원을 태워? 이거 얼만데? 씨엠 구공일 네온 비싸다고 해줘 빨리. 삼 일에 칠십팔 원? 칠십팔만 원이 아니라 칠십팔 원? 아! 사천 원에 삽니다. 강퇴. 개새끼가! 내 십오만 원짜리를. <laughs> 잠깐만. 아까 전에 쥐돌이는 몇 개 뽑았냐? <laughs> 쥐돌이 어디 갔누? 쥐돌이 까꿍. 쥐돌이 어디 숨었누? <laughs> 쥐돌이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와라. 어디 숨었누? <laughs> 이십팔 개. 라트 오백 개 삼 초 만에 다 태워줄게. 애따고 뽑아야겠다. 아! 나왔어! 봤어? 나만 봤어? 이야, 역시 나는 사나이다. 어? 십 초 안에 결과를 봤는데 잠깐만, 이십만 원에 개나리랑 네온켈리 태웠는데 얘들아, 이거 개이득이냐? 그래도 개나리 뽑아서 다행이라고? 약간 좀 정신승리하는 것 같기도 한데 오만 원 안 질렀으면 개나리도 근데 못 뽑을 뻔 했으니까. 어, 그래. 어, 어.